그 두 번째 거 찍으려면 구만이더라야.
아니, 그래도 그래도 해야 돼요.
와.
그냥 포기하고 계속 찍으면 안
강철
근데 우리 클랜 사람들이 워낙 활발해가지고 아마 금방 모을 것 같아요.
돼. 그래서 내가 지금 부계정도 가입한 거 아니야. 그거 퀘스트 하면은 얼마나 많냐 그거. 지금 퀘스트 그거 미션들 있잖아. 뭐 이소로쿠도 있고 뭐 그 미국 홀씨도 있고 막 여러 개 많이 있잖아.
어, 많죠. 예, 예.
그거 다 까갖고 하면은 기름 왕창 그거 올라간단 말이야.
겁나 올라가죠, 진짜.
음. 그리고 이제 그 계정도 이제 그 질러놓은 이상 해야 돼. <laughs> 이거 이거 기름 캐놓으면은 하루 세 개 캐놓으면 또 거기 가서도 세 개 캐놔야지.
<laughs> 아, 형님 그거 하실 때 저도 저랩 좀 타면 되겠네. 만약에 만나면.
거기 가갖고 그래도 육 티어 키워놓은 게 좀 있어갖고 팔 티어로 그 올려놓은 게 있잖아.
아, 옛날에 저랩 때, 예,
클불이나 그런 거 소련 구축 그런 거 일단 십 티어 찍어놔야지.
예, 예. 아, 저는,
일단 첫 번째 목표는 우스터하고 일단 디몬을 빨리 찍고 이제 세 번째 자오 찍고 네 번째는 이제 뭐를 찍을까 고민 중이야. 야마토를 찍을지 뭘 찍을지.
<laughs> 아, 전 저랩, 저랩, 예.
일단 항모는 항모는 부계정에서 좀 연습을 하고 본계정에 넘어가서 좀 그걸 해야지.
저는 저랩 때 배의 특성을 잘 몰라가지고 하도 똥 싸놓은 게 많아가지고.
어. 그거 그냥 그거 예전에 내가 그러니까 삼 년 전에 계정을 만들고 한 오천 판, 육천 판을 개똥을 쌌어.
네,
그래갖고 이게 한 이제 오, 육천 판 되니까 이 게임에 슬슬 눈을 뜨대. 그러니까 아, 이 정도면 나도 이제 한 유니컴 실력 정도는 되겠다 하고 계정을 하나 파봤어.
네.
파봤는데 야, 그냥 쭉쭉 올라가더만 그냥. 그때부터 이제 알았지.
<laughs>
아, 이제 내 실력은 이제 유니컴 이상이구나. 그러고 나서 이제 본계정을 엄청 관리 들어간 거야 이제 막 안 던지고.
음.
그러니까 그거 그거 솔플로만 구백 판 넘게 해가지고 유니컴 찍어놓은 거 아니야.
와,
그거는 이제 유니컴 작업을 해야 돼.
딱 다섯 시에
이거 부계정은. 이건 이제 본계정은 이제 유니컴 작업하고.
와, 와, 저기까지 내가 사거리가 안 닿는데, 다섯 시. 좌우 보고 얘기한 거지, 형님?
아니,
아니, 아, 이- 구축 있어요?
비에.
아, 들어, 들어왔네.
어, 포가 날라.
아, 사거리 안 닿는데. 저는 일단 여기 좀 도와주고 그쪽으로 넘어갈게요.
어, 아니, 여섯 시로 옮겨갔어.
네.
아, 나 피 깎아주고 좋아하는데.
저는 여기 힘을, 힘을 좀 실어줘야 될 것 같아요. A 쪽에.
어? 이거 선박했네? 선박, 선박.
아, 근데 여기선 안 보여요. 아, 이런. 그 야마토가 쏠 수 있는데, 뒤에서.
야, 이게 어리 겁나 잘 뿌렸다. 우와, 다행이다. 사거리 안 됐네.
잘하고 있어. 좌우의 쿨 타임을 빠르게 해주고.
야, 저 새끼도,
형님 쏠 수 있어요? 선박했다, 심아. 아, 나 레이더 꺼지는데.
뒤에 무슨 구축이 있나 보네?
어, 야, 섬 뒤에
나이스. 어, 뭐야, 우리 하나 구축 죽었네.
엔스냐? 야, 가짜는 벤슨이 날 쏘네. 주틀랜트를 개, 개똥으로 하는 저 벤슨
아, 우리 시, 구축 다 죽어버렸네.
잡았어.
아,
짬내보고 포격해서 잡았어. <laughs>
조심하세요. 심하 있어요, 형님.
나이스.
어.
형님 빨리 와서 우리 합류해줘야 돼요.
예. 섬 뒤쪽으로 오시, 아, 그걸 먹으면서 형님 섬 뒤쪽으로 오시는 게 나을, 아, 저쪽 편에도 밀리겠네.
위로 올라가면 심화가, 심화가 형님 쪽으로 갈 것 같아, 지금. 어차피 얘가 여기 그거 안 해줄 것 같은데? 탐지, 심화? 해줄라나?
하하.
일단 나도 쭉쭉 올라가야 돼.
아,
어, 지금 미주리 미쳤네.
아, 미쳤네.
<laughs>
미쳤어, 미쳤네, 미쳤네.
어떻게 하려고.
아니요, 제가 하라 그랬어요, 형님. 미주리.
아, 아, 오케이.
이히.
혼자 들어가잖아요, 저기.
아, 오케이. 그러면 안 되지.
그니깐요.
미쳤네, 미쳤어, 미쳤네.
미치고 환장하겠네. <laughs>
와, 쟤 원격 맞았나 보다. 씨. 그냥
죽죠. 아유.
아하, 아하.
전시에 십 티어 사람들인데.
어, 좌우가 날 쫓아온다.
나 먼저 지나가자.
아, 자오가, 자오까지 쏜다, 이제.
헐, 큰일 났다. 야, 이 좌우 어떻게 좀 해줘.
좌우 지 사거리 안 돼요.
<coughs> 형님 하세요.
째요, 째. 그냥 코, 코 잠그고 째요.
형님 하세요.
전 곧 죽겠어요.
형, 그건 너무 위로 올라가는데 밑으로 <laughs> 후진을 해야지. 적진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쩌자고.
그게 아니고 지금 요 사이로 빠져나가는 거야. 좌우 때문에 돌지를 못해.
오, 위험한데?
돌다가 빠, 예, 지금 걸릴 것 같아가지고.
시, 심화가 또, 심화가 B 쪽으로.
네, 네, 야마토는 뒤졌어.
아무튼 죽여버려요, 형님.
<laughs> 나 지금 뭐 하고 있어. 좌우하고 저 쿠어하고 사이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겠다. 심하겠다.
야마토 죽여버렸어.
나이스.
예, 나이스 형님.
어. 아, 근데 좌우 때문에 씨. <laughs> 딱 일 킬로미터만 있으면은 나 걸려.
혹시 디모인이 또 하필 이쪽에 있네.
아, 얘 자오 좀 쏴줄 수 있나?
잠시만요. 저 우리 쿠어부터 먼저 잡아야 돼요.
쿠어?
예.
그러면 쿠어하고 사이로 또 빠져나가야 돼. 여기 아래 전함하고, 아래 무사시하고, 그 사이로 또 빠져나가야 돼. 아, 나 참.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아, 저놈의 다.
와, 씨, 탄 다 깨져요, 쿠어한테. 아, 불 좀 붙어라.
아니,
어, 예, 불 붙었다.
에이, 그래. 씨, 같이 쏴. 어쩔 수 없다.
아, 저 우스터 뭐하냐.
잡아버렸어.
오케이, 구축 잡았어.
나이스, 형님.
여기 자오도 잡아버렸어.
<laughs> 좋아. 개꿀. 하필이면 내가 어리 쏘는 거에 그쪽에다가 연막을 치고 연막 사격을 하고 있었네. <laughs>
오씨. 저 주틀란트가 이제 나 잡으러 오겠는데?
그래서 내가 그 우리 클랜 사람들 그걸 보잖아, rating을. 벨벳이는 디모인 유니컴 찍었더만. 축하 축하.
예.
그래서 내가 봐. 와, 진짜 그 판수가 적으니까 그 지금 요새 보면은 잘하잖아. 벨벳이 지금 관리 잘 해가지고 보면 막 이십 몇 점씩 올라가잖아.
예.
그래서 내가 그거 볼 때마다 하, 나는 이십일 일 동안 겁나 잘해야지 막 진짜 잘하면 막 오 점 칠 점인데 아니면은 좀 약간 똥 싸는 판이 많고 그러면 한 삼 점 오르고 판수가 많으니까.
아, 저 리퍼블릭 뭐냐.
판수가 적으면은 올리는 게 굉장히 쉬워. 아, 야마토 이거 뭐하냐.
캐방 가고. 아,
몬타나하고 <laughs> 마주보고 참 깝깝하네.
균형님이 지금 B캡 가져야 될 것 같은데.
거기 주틀란트 있잖아.
아, 걔는 피 많아요?
어.
실, 시간 많으니까 형님 천천히 하셔도 돼요.
어, 그러면은, 어, 시간 많다.
여기 지금 야마토 잡으면 시간 더 벌어요.
여기, 거기 차라리 디모인 쪽 가가지고 디모인을 스팟을 해줘 버려요. 오, 레피 B 간다. 형님 B로 가지 말아요. 왠지 불안하다.
아, 저도 가요. 저도 B로 가고 있어요.
어.
우스터도 가고 있어요. 다 B로 가면 돼요.
차라리 형님이 저기 뒤에 숨어있는 디모인을 스팟을 해줘 버려요.
예.
제가 비탐지가 십 점 육 킬로미터에 걸리니까 레이더가 구 점 구 킬로미터니까 못해도 십 점 삼 킬로미터만 유지해줘요.
음.
디모인만 삭제되면 돼. 디모인만. 야마토가 디모인 쏴야 될 건데.
아, 디모인. 리퍼블릭이 몬타나를 쏘고 야마토는 그렇죠.
그렇지. 야마토가 디모인 쏜다. 어, 디모인 쏜다. 좋아, 좋아.
디모인 쏴야죠. 그렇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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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나이스.
다음 턴에 보내자, 야마토.
아, 누가 리퍼블릭 몬타나 쏘고 있어. 아, 나.
어, 원래 그렇게 해야 돼요, 형님. 지금 안, 안 되잖아요. 뭐, 못 쏘잖아요.
안 돼요, 안 돼. 몬타나 쏴야 돼요, 지금.
아, 그래?
예, 예.
예, 지금 섬에 가려서, 예.
각이 안 나와서 못 쏴요. 우스터는 못 쏴. 몬타나 쏴야 돼요, 지금 리퍼는.
오, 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디모인 나온다. 리퍼블릭 쏜다, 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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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나이스!
그러면 내가 이제 C를 들어가면 되고.
이겼습니다.
야, 이거 몬타나 레피한테 <laughs> 시타 개 털리겠는데?
알겠다.
아, 저기 숨어있네. 형님 C캡 하세요, C캡.
안 그래도 C로 가고 있잖아, 지금.
네,
<laughs>
최고 속력으로 달리고 있어, 지금.
C캡, C캡. 야마토 보고 전진 가라 그래. 이거, 아, 이거 뭐하냐. 각 안 나올 거, 이거 넘어가나?
어레, 아니, 근데 뒤로 빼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형님. 어뢰 때문에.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저기, 구축이 어디 있지?
예. 구축이 아까 여기 있다 그랬어요, 여기.
어, 거기 있네. 거기 있다. 거기 있다.
예, 그래서, 예, 아까
어, 그러네. 어, 뒤로 빼는 게
내,
찍었었거든요, 누가.
맞네.
예.
내가 거기 있다고 찍어줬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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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몬타나, 옆구리 털어.
예.
야, 우리 야마토 잘해, 잘해.
야마토 잘하고 있어요. 몸빵 잘하고 있어요, 지금.
찢어버려, 옆구리. 얘 박으로 간다.
아하, 리퍼블릭이 옆구리 노립니다.
박으로 가.
아, 우리 리퍼블릭 근데 고폭을 써요. 아, 미치겠네.
고폭을 써. 그러니까 나도 아까 봤어. 고폭 쓰더라.
미치겠네.
야, 오케이. 야, 야마토 진짜.
이야.
이야, 야마토 진짜.
<laughs> 한 방에 죽여버리네.
오, 원격 제대로 까버렸네.
예. 좀 쏠 줄 아네.
야, 우스터 레이더 켜, 이제.
형님 C캡 일단 먹고요. 걔가 올 수 있으니까 형님 차라리 C캡 먹고 A, 에이 텐 지역으로 가버려요, 그냥. 형님 죽으면 안 돼.
째야 돼. 나.
형님 죽으면 우리 져. 아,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구나. 이기겠다, 이기겠다.
내가 후진,
죽네, 죽네. Nice, nice.
<laughs> 그 와중에 나도 맞췄어.
야마토가 또 먹었어.
나이스.
야마토가 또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야, 내가 야마토하고 그 자오 잡는 거 봤냐?
예, 봤어요, 형님.
야마토가 그 사람 해결이야.
<laughs>